네, 안녕하세요. 치과 가기 전에 꼭 확인하고 가야 되는 서비스 모두닥의 대표 안무혁입니다. 어, 아까 전에 진행자분께서 이야기하셨던 것처럼 어, 치과를 지금까지 가셨던 적이 있었을 겁니다. 그때 치과를 가실 때 인터넷 검색을 해보셨었나요? 물론 해보셨을 것입니다. 그리고 인터넷 검색을 해보셨을 때 믿을 수 있는 치과 정보가 있었었나요? 당연히 없으셨을 겁니다. 실제로 어, 인터넷 검색을 통해서 치과 정보를 획득할 때 신뢰할 수 있는 정보를 획득하기 어렵기 때문에 이렇듯 지인 추천에 의존하게 됩니다. 네이버에서 강남역 치과라고 검색하게 되면 실제로 치과에 다녀간 사람들이 남긴 블로그는 영 퍼센트입니다. 병원 검색 모바일 서비스 굿닥으로 강남역 치과라고 검색하고 이중 치과 하나를 클릭하면 이렇게 어, 병원 정보 중 진료시간, 위치 정보, 진료 과목 등 간단한 정보만 확인 가능하며 이것들은 네이버에서 검색이 가능한 정보들입니다. 또한 그나마 있는 병원 후기들도 한 줄이라서 특별한 정보가 없죠. 이렇게 국내 현재 병원 검색 업체 서비스는 다음 두 곳, 굿닥 그리고 똑닥이 있습니다. 강남역 치과라고 검색했을 때 리뷰된 병원 비율은 고작 삼십 그리고 사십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치과 의사를 사-, 찾고자 하는 사용자가 원하는 것은 직장 주변에 있는 치과인지, 해당 치료의 명의인지, 실방문자 후기가 있는지, 그리고 전문 인정 여부 등등일 것입니다. 하지만 실제로 기존의 서비스가 제공하는 정보들은 간단한 병원 위치 그리고 위-, 전화번호 정보뿐입니다. 그렇다면 정-, 정녕 이제 치과를 찾는 사용자들이 원하는 서비스는 없는 것일까요? 모두닥 바로 그 해답입니다. 저희는 최근 삼 개월 동안 치과 실방문자 후기를 모아, 이천 개를 모았는데요. 이 치-, 리뷰 데이터를 활용하여서 사랑니 발치, 교정, 임플란트 등 각 치료별 명의를 선정하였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모두닥이 추천하는 카테고리 부분인데 여기에 태그를 클릭하시면 확인 가능하고요. 이중 치과 의사 하나를 클릭해서 확인하게 되면 의사를 대변하는 주요 태그 정보 그리고 야-, 상세 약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도 핵심은 실방문자 후기입니다. 저희는 이백 자 이상만 리뷰 텍스트를 받고 있는데요. 여기에서는 치료를 받는 과정에서 치-, 통증이 있었는지, 그 치료는 어땠는지, 좋았던 부분, 아쉬웠던 부분이 모두 진솔하게 녹아, 녹아, 녹아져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모두닥이 모으는 리뷰는 왜 다를까요? 리뷰를 모으는 방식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굿닥하고 똑닥의 경우 회원 가입 이후 한 글자만 타이핑하면 특별한 인증 절차 없이 리뷰 작성이 바로 가능합니다. 반면에 모두닥의 경우 회원 가입 이후 본인 인증을 거쳐서 영수증 내역을 인증해야만 리뷰 작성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모두닥을 통해서 리뷰 작성이 이루어진 리뷰와 다른 서비스의 리뷰를 보시면 그 차이를 눈으로 직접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정리하면 모두닥의 서비스는 리뷰된 병원 비율이 육십삼 점 삼 퍼센트, 평균 리뷰 글자 수 사백팔십 자, 유일하게 영수증 증빙을 받고 있고 리뷰 단위 또한 의사 단위입니다. 또한 저희는 이것을 삼 개월이라는 짧은 시간에 이루어냈습니다. 모두닥은 서울 지역 치과 의사 후기를 집중적으로 수집하고 서울 지역 치과 의사를 찾는 유입, 이용자들의 유입을 극대화한 이후에 타겟팅 광고를 할 계획입니다. 모두닥은 궁극적으로 내가 원하는 최고 의사를 빠르고 쉽게 찾는 플랫폼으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전국의 병의원 수는 구만여 개이고 전국의 활동의사 수는 십사만 이천여 명에 달합니다. 병의원 총매출의 십 퍼센트를 광고비로 지출하고 있고 이는 일 인당 활동의사 삼백만 원의 규모의 금액이며 연간 사천억 원 규모의 시장입니다. 관련 시장으로 헬스케어 시장은 칠십사조 원 규모이며 의료와 아이씨티의 조합인 스마트 헬스케어 시장은 삼조 원 규모의 시장입니다. 현재는 모두닥은 서울 지역 치과에 한정하고 있지만 일 차로 진료과 확장, 그 다음으로는 지역 확장을 꾀할 것입니다. 올해 상반기에 만 개의 실방문자 후기를 모으고 비즈니스 모델 검증한 이후에 하반기에는 매출을 창출할 것입니다. 모두닥 팀은 공동 창업자이자 대표인 저 안무혁, 그리고 공동 창업자 이상훈으로 구성된 팀이며 저는 웹 앱 개발자로서 개발을 도맡아 하고 있고 공동 창업자 이상훈 군은 마케팅 및 영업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크게 성장할 모두닥 팀에 관심 있으신 투자자분들께서는 모두닥 부스로 오셔서 자세히 이야기 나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같이 함께 성장할 팀원도 모시고 있습니다. 또한 부스에 오셔서 같이 이야기하시면 됩니다. 치과 가기 전에 꼭 모두닥 기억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